저는 그 응답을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것이 오랜 시간 동안 그게 응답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요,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됐을 때 내 영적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었을 때는 낙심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데 계속 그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되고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이것에 따라서 제 신앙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하셨는데 우리도 모르게 내 마음대로 되고 내 뜻대로 되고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마치 응답이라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예배를 통해 우리의 응답의 기준이 재창조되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진짜 응답은 무엇이냐면요, 내 마음대로 되고 내 뜻대로 되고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게 응답하셔가지고 변화가 일어나고 뭔가 눈에 보이는 열매, 증거들이 쏟아져 내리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요, 진짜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응답 중에 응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증거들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읊조릴 수 있는 게 진짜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계속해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내가 너에게 준 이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주야로 묵상해라. 계속 이 말씀을 새겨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이 무엇이냐면요, 내 마음대로 되고 내 뜻대로 되고 내 계획대로 되고 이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자꾸 읊조리고 고백하고 묵상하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응답입니다. 그것이 되어질 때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게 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읊조린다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부를 때도 이름을 붙여가지고 누구야 누구야 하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자꾸 그렇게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과 가깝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과 평소에 소통이 잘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요, 자꾸 하나님을 찾는 것, 자꾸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만드는 그 읊조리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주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오늘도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 그대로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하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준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한 명의 종이 있었습니다. 그 종에게 아브라함이 미션을 줘서 너는 이삭의 아내를 찾아와라. 그런데 그 이삭의 아내를 찾을 때 너는 저 지역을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라 라고 종에게 미션을 줍니다. 그랬을 때 그 종이 자기의 생각을 집어넣어가지고, 아니 뭐하러 저렇게 먼 곳까지 가가지고 아내를 찾으라는 거야? 왜 며느리를 저기까지 보내서 찾으라는 거야? 가까이에도 많잖아 하고 종이 자기의 생각을 집어넣어가지고 자기가 받고 싶은 응답, 자기가 원하는 응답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아브라함이 그냥 하라는 대로, 아브라함이 준 그 미션 그대로 그 종이요, 그대로 인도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그 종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 상황을 생각했을 때 이번에 주신 미션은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이번 말씀은 너무 힘든 거 아닌가? 지금 현실이 뭐 백곡이 가득할 그런 현실이 아닌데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할 것 같은 그런 현실이 아닌데, 우리도 모르게 종의 입장에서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니라요, 동등한 입장에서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동등한 입장에서 말씀을 받으니까 말씀이 아멘으로 안 부딪히는 거예요. 지금 경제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데 어떻게 백곡이 가득해? 저건 그냥 글이지. 그냥 저거는 시편에 있는 내용일 뿐이지 나하고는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요, 바로 죄입니다. 그것이 바로 불신앙이고, 그것을 통해 흑암이 역사하고, 그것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언약의 길이 아니라 죄인의 길로, 오만한 자리에 앉아가지고요, 악인의 꾀를 쫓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주의 종이인데 주의 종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사망의 종으로, 죄악의 종으로, 사단의 종으로 살게 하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나는 현실의 종 아닙니다. 응답의 종도 아닙니다. 나는 경제의 종도 아닙니다. 나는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러니 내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만을 읊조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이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까? 하나님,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불신자들이나 하는 것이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무엇이냐? 내게 주신 이 은혜의 복음, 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는 그 일에 하나님, 나의 걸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걸음이요, 우리가 달려갈 그 길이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길로 우리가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곳간을 백곡이 가득하도록, 또한 우리의 양들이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읊조리려고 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묵상하려고 하는 그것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요. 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 좀 묵상이 되어지네. 어제는 내가 신앙을 고백하는 게 한 10번 정도 됐다면 오늘은 한 20번이 되었네.
이게 응답입니다. 이게 창세기 1장 27절이 회복되어져 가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자꾸 여기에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내가 하루 종일 말씀 듣는 시간 한 번 없었는데 내가 말씀 듣는 시간이 생겼네. 내가 하나님 앞에 잠깐 멈추는 시간 1분조차 없었는데 나에게 그 1분이 생기고 3분이 생기고 5분이 생겼네. 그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방향을 두고 인도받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종이 주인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종이 종의 인생을 살려면요, 주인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야 그게 종이지, 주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귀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면서 나는 종이야 라고 해봐야 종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종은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됩니다. 그럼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듣는 시간이 있어요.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읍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쓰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응답입니다. 요 시간을 통해서만 창세기 1장 27절이 회복되어집니다. 반드시 이 시간이 회복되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복이 있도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그래서 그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 되는 그 응답까지 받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가 받고 싶은 응답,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읊조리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응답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정말로 이 말씀이 실제 우리 삶 속에 적용되어지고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성이 회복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실제 말씀 그대로 우리 곳간에 하나님이 백곡을 가득하게 하시고 양들이 천천 만만이나 번성하는 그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또한 우리 류황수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이 새성전 입당을 통해 정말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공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청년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고 금토일 시대가 열리며 다락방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가 세워지는 렘넌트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럼 마음과 중심을 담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과 같이 하나님, 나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응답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속에 기복이 찾아오고 내 마음대로 됐을 때 기뻐했다가 내 마음대로 안 됐을 때는 슬퍼하고 좌절했다가, 하나님 언제까지 그렇게 기복생활 하면서 종교생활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오늘 말씀 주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쓰고 읽고 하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시간이 내게 회복되어지고 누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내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현실의 종으로, 내 생각의 종으로, 불신앙의 종으로, 염려 걱정의 종으로 살게 만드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완전히 박살내 주시옵시고, 하늘 보좌의 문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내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